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냈습니까?
<laughs> 네네네. 네, 살아있네.
네. 아니, 제가 좀 시원했는데 여 밑에 쪽 한번 가보시겠어요?
전에 내가 수리한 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네네.
아, 여기서
아니, 다 했죠.
새로 했나?
배관을 다 바꿨죠.
기억이 안 나.
안녕하세요.
배관 다 바꿨어요.
들어오세요.
하나 잡았는데 계속 새가지고 다 했다니까요.
네. 어디까지 교체한 거예요?
배관을 다.
아, 다?
네, 이렇게 화장실까지 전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루를 안 뚫고 어떻게 했을까?
아, 작은 방으로.
에?
작은 방으로 이렇게 통과했어요.
작은 방하고 다 연결해가지고 여기 온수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
아, 이쪽으로 이렇게 뚫었어요, 이쪽으로.
아니 저기 사장님 유튜브에도 저희 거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상관없어.
올렸잖아요. 미치겠다.
이제 온수 5.1. 자, 아래층 내려왔다.
지금 떨어지는 데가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여기서도 물이 맺히더라고요. 이쪽. 거기 물 맺혀 있죠?
네.
지금 거기하고 여기하고. 그래서 나는 이게 흘러서 여기 왜 쓰레기통에 물이 이렇게 있나 했더니 여기에 통이 있었거든요. 통 내가 빼놨거든. 그때 나 여기서 나는 새는 줄 몰랐어.
네, 사모님께서 물을 잠깐 또 내려갔다 오는 동안에 한번 또 살짝 틀었다고 하는데 다시 테스트. 네, 5.5.
짜증나네.
떨어졌어요?
아니, 안 떨어지네.
그럼 온수는 아니란 얘기잖아. 네, 그대로네. 5.5kg.
이 보일러 밑에 있는 밸브 하나 있잖아요.
어디?
그 사람이 명절 전에 이걸 잠그셨어요?
아, 그 장구장 뿌려 먹었죠.
이걸 잠그셨어요?
예.
그러면은 이게 두 가지 역할을 해요. 지금 이제 온수가 이걸 잠그면은 이제 온수가 차단되고 보일러가 차단돼요.
예. 아, 그래요?
예, 보일러 공급이 차단돼요. 예, 난방에서 이제 누수가 있어도 이거는 이제 자동 이제 수동 급수가 아니고 이제 자동 급수거든요. 난방에서도 이제 물이 빠져나가면 누수가 돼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그래도 그 안에 그 물의 압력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 보일러는.
예. 압력은 그대로 있는데 자동, 예, 내가 아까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자동 급수.
예.
예, 수도하고 똑같아요. 예, 수도 같은 경우도 이제 물을 안 써도 이제 물이 이제 일정량의 이제 3km에서 5km 이제 수압이 있기 때문에 물을 안 써도 새는 게 수도고요.
예, 예, 예.
예, 난방도 물론 마찬가지고 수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난방을 갖다 가동할 때 이제 가압을 하기 때문에 압력을 가하기 때문에 이제 더 새는 거고, 안 써도 이제 한 방울씩 거의 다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안 써도. 만약에 난방에 문제가 있으면.
그럴 수는 있긴 한데, 그게 이틀 정도 잠갔단 말이에요?
네. 네.
이틀?
네.
이틀 뒤에 물이 멈췄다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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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이 밸브 역할이 두 가지 역할을 한다고요. 온수가 차단되고 난방이 차단되고. 그래서 이제 지금 난방 확인을 할 거예요.
난방이요?
예. 지금 온수는 지금 전혀 이상 없잖아요.
난방을 안 썼는데도?
예, 난방을 안 써도 누수가 될 수 있어요.
안 써도? 예. 아, 예.
아, 그래요?
지금 그대로, 지금도 안 빠지잖아, 압력이. 예, 난방 체크할게요.
네네.
난방 체크 6.2 지켜보겠습니다. 네, 6.2km 예, 걸어온 지 한참 됐는데 난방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수검사.
뭐, 이건 2년만 이상 뭐, 한 4도 한 다음에.
네, 지금 누수가 냉수로 보여집니다. 아주 미세하게 지금 떨어져 있는데 6.2km 걸어놨는데 지금 0.01 떨어집니다. 망치하고 다 가져가지고. 못 깎아? 아이씨, 또 T야 하필. 이렇게.
스톱. 지금 이 밑에 분배기 있는 쪽 어디선가 누수가 있는 것 같은데, 가스가 바로 뜹니다. 밸브에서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밸브 새로 교체했습니다. 밸브가 낡아가지고 밸브 쪽에서 문제가 있나 해서 밸브 새로 이제 교체하고 했는데 지금 여기 분배기 이쪽 어디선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배관 커팅 해가지고 지금 내시경으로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배관이 터졌어. 예, 새는 거는 미세하게 새는데 지금 불어 터져 가지고 이제 겉에 쪽에는 외관 쪽에는 미세하게 터졌을 겁니다. 이제 안쪽에는 이런 상태입니다.
얼마나 더?
지금 깊이가 가까운 거리에요.
바로 여기네.
지금 이 지점 밸브 있는 쪽에 이거 깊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네, 지금 관로 탐지 결과 지금 꺾인 걸로 봐서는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천상 분배기 드러내야 되겠네. 이렇게 이제 방향이 이렇게 해서 분배기 옆쪽으로 했으면은 분배기 이제 세탁기 빼내고 여기서 이제 12mm 관통시키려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이제 관로 탐지 결과 이 지점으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천상 누수 지점 찾아가지고 수리해야 되겠네. 분배기 일단 철거해야 되겠습니다. 자, 사장님 오시라 그래.
사장님, 한번.
예.
아, 나왔어요?
네, 지금 내시경으로 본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네.
아니, 후레쉬 꺼. 지금 이제 이거 있잖아요. 볼트. 예, 이렇게 찍힌 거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아유, 씨.
자기야.
저거 한번 찍어보게.
이렇게 박힌 거예요. 이렇게.
잠깐, 슬리퍼.
뭐가 바뀌었어?
아, 또 누가 또 그렇게 공사를 또
그리고 어디, 아, 여기 있어.
이렇게.
멋들어지게 했나봐.
이거는 뭐 예측할 수 없는 거니까.
그렇지. 야, 징그럽다.
이렇게 찍, 이렇게.
이렇게 찍어라. 그래도 어떻게 다행히. 거기? 거기?
예. 근데 이제 압력 걸어가지고 확실하게 거의 새는 건지 봐야 돼.
네. 아, 그리고 이런 거 갚는 게 안 좋다며, 이렇게. 아유, 아유, 그래가지고 그게 찾았으면 얼마나 다행이야. 그게 100% 맞으면 얼마나 좋은 거예요.
압력 걸어서, 압력 걸어가지고 볼게.
네. 아, 이거. 야, 어떻게 거기를 팠나?
나오잖아요. 거품.
잠깐만, 카메라 한번 찍어놓게. 카메라 한번 줘봐. 저것 좀. 그리고 내 거, 뭐지? 휴대폰.
핸드폰. 지금 현재 압력은 6kg입니다. 6kg. 지금 이거는 이제 많이 새는 거예요. 많이 새는 건데, 요게 이제 박혀 있으니까, 예, 요게 박혀 있으니까 이제 아까는 미세 누수였고, 지금 이게 이제 뺀 상태잖아요. 예, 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새는 거고, 지금 현재 압이 6kg.
확실히 새네. 대단해요. <laughs>
그거 그 공사 잘못해서 그래?
아이씨.
공사?
예.
그럼 그게 몇 년 동안 샜다는 얘기까지 그렇게 중간중간 파야 되는 거야.
그런 일 없도록 해야지. 이걸로 끝났으면 좋겠어.
네, 수리하고 압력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뭐 그대로 연결해 버리려고요?
응?
그대로 연결해 버리려고요? 어?
안 하면 어떻게 하려고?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빨리 얘기해야지. 알고 있었어. 일단 이렇게 해보는 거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빨리빨리 얘기해. 이거를 연결해야 되는구나.
반장님, 이거 바로, 이런 거 바로 연결해 버리면 안 돼요? 먼저?
안 돼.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요?
어떤 거야?
이거 저기다가.
이거 쓰잖아.
아니,
촬영이나 해.
하기 싶은 말 들어봐요, 먼저.
아, 이걸로 하고 있잖아. 근데
그거 먼저 하려고, 그거.
지금 하고 있잖아. 이렇게.
아니, 이거 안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이거.
응.
그거 먼저 하고 나중에 그거 연결하라고.
밸브?
이거.
아, 뭔 얘기인지 알아. 나중에 해도 돼. 상관없어.
나중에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땡겨야 되잖아. 잘 땡겨야 되잖아.
줘봐.
슬리브.
꼈잖아.
여기는, 저기는 있어요?
이거는 메타폴은 슬리브 없이 끼는 거고.
아니야.
들어가지도 않아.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됐어요.
네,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 압력 검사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리하고 나서 5.5km 걸어놨습니다. 예, 다른 데는 <clears throat> 이상이 없는데 여기 산에 다 들어갔는데 다 들어갔잖아.
네.
네, 부속을 바꿨습니다. 네, 이상 없죠? 네, 반드시 수리하고 나서는 거품 검사를 해야 돼. 네, 확인 안 하고 이제 매립시켜버리면 또 다른 누수가 또 발생하겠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이제 고정시켜야지. 5.5km 맞춰놨는데 지금 이제 유지되고 있고요. 더 지켜보겠습니다. 네, 시간이 엄청나게 지나갔습니다. 5.5km 있었는데 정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범인. 자, 보면은 이게 찍혔죠? 이제 내시경으로 봤을 때, 네, 이 부분입니다. 내시경으로 이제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이제 관통시킨 거지. 그래, 이제 많이 샌 게 아니고, 이제 한 방울씩 고였다 이제 떨어지는 물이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마무리했습니다. 네, 철수합니다.
아이씨, 왼손잡이도 아니고 어떻게 잘하냐 이거. 나와 나와. 밤이 되니까.
네, 머리 직접 자르고 염색까지 5만원 아꼈습니다. 앞으로는 셀프.